남자들이 하는 질투요? 뭐 많죠. 대부분 남자 문제에 관련된 거 아닐까요? 여자들도 내 남친이 어떤 여자와 관련된 거, 그런 거에 제일 거슬리고 질투를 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특히 남사친, 여사친, 뭐 SNS에 좋아요 눌리고 뭐 이런 것들. 남자도 똑같아요. 제일 많이 하는 질투는 첫째도 내 이성의 남자 문제, 둘째도 이성의 남자 문제, 셋째도 남자 문제입니다. 보통은 뭐 그래요. 근데 이게 참 무서운 게 질투가 금방 화로 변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여운 질투는 잘 없어요. 귀여운 질투를 그래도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생각보다 성격이 좋은 거예요. 뭐 대상이 사물이나 동물이라면 그건 귀엽게 질투를 하겠죠. 근데 남자 문제로 가면 호불호가 강해. 남자 성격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질투를 하는지 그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반응에 따라 이상한 남자도 간혹 구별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흥분한다는 건 사실 좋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순서대로 나열하자면 첫째로는 그래도 내 여친의 진짜 속내를 파악하려는 남자. 물론 질투라는 감정은 언제든지 화로 바뀔 수 있지만 예를 들어 나한테 은근슬쩍 대시하는 남자가 있어서 거절을 했다. 그냥 편하게 얘기했다고 쳐봐요. 조금 센스가 있는 남자라면 아, 내가 질투해주길 바라는구나. 아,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고 싶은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뭐 거절했다는 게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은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 심리에 좀 맞춰줄 줄 아는 타입. 이런 사람은 좀 이해심은 넓을 거예요. 내 여자친구가 뭐 인기가 많더라도 얘가 믿을 수 있는 애라면 인기 많으면 좋지 뭐. 내가 얘 남친인데. 약간 이런 긍정회로예요. 성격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 둘째로는 내가 낫다 라면서 자기 PR, 자기 어필을 엄청 하는 남자예요. 요런 남자도 여자 입장에선 좀 귀여울 거예요. 물론 선을 넘어가는 뭐 남사친 이야기, 남자 이야기 이런 거면 안 되겠죠. 여튼 본인이 더 낫다며 약간의 허세를 부리는 남자 반응도 있을 수 있어요. 요런 사람도 조금은 호탕할 겁니다. 셋째로는 눈빛이 바로 변해요. 그러니까 불쾌해요. 공기를 팍 하고 무겁게 만듭니다. 이게 좀 많이 나오는 반응일 텐데 그런 말을 애초에 듣기 싫어하는 거죠. 왜 하는 거야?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아니까 열받네? 딱 요런 느낌으로 나를 째려볼 겁니다. 아니면 화제를 전환하려고 한다거나요. 아니면 나한테 혹시 여지를 준 게 아니냐. 조금 뭐라 할 수도 있고 그놈도 웃긴 놈이네 하면서 뭐라 할 수도 있고요. 그 대상에게 약간의 욕을 할 수도 있고. 근데 반응 보고 거기서 끝나면은 이런 사람들도 별 상관이 없죠. 질투 안 통하는 사람이니 그냥 성격을 존중해주세요. 계속하면 조용히 이별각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부터는 좀 성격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타입이라 보면 되는데, 네 번째는 질투가 엄청 빠른 속도로 집착으로 바뀌는 남자입니다. 이건 좀 심각하게 봐야 돼요. 상황은 다 개개인마다 달라서 반응이 조금씩은 다를 테지만 엄청나게 급발진하는 타입이 있어요. 너만 그런 거 있는 줄 아냐? 나도 그런 여자 있다 하면서 뭐 엄청 화를 낸다거나, 또는 특히 예전에 본인이 바람을 핀 경험이 있는 사람들, 사실 그렇게 큰 문제로 키울 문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엄청 코치코치 캐묻고 나를 의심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나한테 계속 화내고요. 포커스가 완전 나한테 맞춰져 있을 거예요.
이런 성격이라면 조금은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에 평소에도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면 좀 더 확실해져요. 제가 질투를 한 번쯤은 유발해봐도 된다고 말하는 이유는 이런 반응을 조금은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할 때 너무 화딱지 날 만한 질투 소재가 아니라면 앞에 세 개의 반응이 나오는 게 좀 보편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 네 번째는 뒤가 좀 구릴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평소에 긍정적이다가 이 얘기를 했을 때만 집착이 심해진다면 이건 또 애정이 원래 과한 타입 또는 독점욕이 강하다고 해석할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좀 성깔이 있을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앞쪽 반응들이 더 좋긴 해요. 어찌됐든 연애는 신뢰를 해준다는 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거니까 내가 정말 잘못한 게 아닌 애매한 상황에서는 나를 신뢰해주는 게 더 좋잖아요. 내 편을 들어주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사람 고유의 성격도 좀 볼 수 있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